상가 재건축에서 재건축 결의를 완성하기 위해 어떤 구분 소유자의 소유권을 다른 구분 소유자보다 훨씬 비싼 가격으로 매수했다 하더라도 다른 구분 소유자와의 가치평가에 있어서 형평에 어긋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승소했던 상가 재건축 판례에서의 쟁점이었습니다. 전체 구분 소유권의 가치평가에 있어서는 형평을 맞추라, 이게 집합건물법의 태도인데요. 어떤 건물에서 집합건물법 재건축 결의를 하기 위해서 어떤 구분 소유자의 소유권을 반드시 확보해야 되고, 이 확보하기 위해서 다른 구분 소유자보다 훨씬 비싼 가격에 샀어요. 이런 경우에 다른 구분 소유자가 저 사람은 왜 비싸게 사고 내 소유권은 낮게 평가하느냐, 이렇게 가치평가에 있어서 형평성 문제를 제기할 수가 있는데요. 판례는요, 재건축 결의를 위해서 매수했던 이 금액이 비싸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전체적인 부분에 있어서 형평에 어긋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았습니다.